네, 오늘은 제가 말씀 전하기 전에 은혜를 다 받았어요. 이제 가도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그래도 적어온 게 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안다면 인생이 너무 쉬워질 것 같은데요. 제가 사실 머리가 좀 안 좋습니다. 진짜로 머리가 좀 안 좋아서 저를 나중에 알게 되면은 저를 왜 좋아하냐면 약간 푼수 같아서 좀 모자라서 <laughs> 진짜로 그래요. 학생들이 저를 좋아하는 게 이게 다 보이거든요. 이게 사람이 모자란 게. 그런데 그래서 저는 이제 한 가지만 알면 그냥 그대로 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미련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한테 이득이 어떤 게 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내 그냥 소신껏 하다 보면은 이렇게 나쁜 세상 눈에서 봤을 때는 좀 손해를 본 것 같이 느낄 수도 있으나 그래도 저는 그 믿음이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 진실되게 하면은 언젠가는 괜찮지 않을까. 그런데 이제 진짜 진실되게 하려고 목숨을 걸고 다시 신학교로 왔는데 지금 교회가 여기가 세 번째인데요. 정말 영광스럽게도 하나님께서 저를 훈련하는 게 느껴집니다. 정말 어떻게 이렇게 좋은 교회만 골라갖고서는 다 이렇게 훈련을 시켜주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훈련받는데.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씀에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바울이 그럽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냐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은 항상 기뻐해야 되는데 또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데 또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데 사실 인간은요, 심리학자들이 두세 가지를 한꺼번에 하지 못합니다. 특별히 남자들은 그걸 못합니다. 축구를 보고 있을 때 아내가 설거지하라는 소리를 못 듣습니다. 특별히 영어 시험을 볼 때 영어로 들으면서 한국말로 생각 못합니다. 어차피 영어도 안 들려도. <laughs> 그래서 원래 우리가 두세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그런 재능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은 뭐 손으로 하는 것을 하면서 뭐 운전을 하면서 음악을 듣는지 이 정도지, 사실은 지금 바울이 말씀하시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이 너희를 향한 뜻이라고 그러셨는데 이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기도하면 기쁘고 감사하면 기쁘고 또 기도할 땐 감사해야 되고 슬픈 마음도 기쁨으로 바뀌고, 그래서 이거를 잘 생각해 보니까 기쁜 마음으로 감사의 기도를 올려라. 하나님께 기도로 감사를 드리면 기쁨이 되살아난다. 그래서 새벽에 오실 때 졸려움으로 왔지만 나갈 때는 기쁨으로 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4월 달에 처음 우리 교회에 왔는데 설레는 마음으로 선 보는 느낌으로 왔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된 줄 알았습니다. 밖에 닭 소리가 새벽 기도 때 울려가지고 너무 은혜가 넘치죠. 오늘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한 사역의 목자로서, 한 속회의 속장으로서, 한 부서의 임원으로서, 성가대 대장으로, 또 영유아들의 선생님으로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왜 우리가 기뻐야만 하는가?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처음으로 우리 아기들, 그때 제가 둘 있었나 셋 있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아주 아기들 둘 데리고 싱가포르를 휴가를 해외 여행을 갔습니다. 싱가포르에 가면은 야간 동물원이라는 게 세계 유일의 밤에 보는 동물원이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동물을 좋아하니까 갔는데, 사실 저희가 용인 에버랜드 옆에 살았거든요. 10분 거리. 그래서 사람들이 산책도 가고 그랬는데, 근데 기대를 많이 하고 갔어요. 그런데 그때가 크리스마스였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녁에 7시, 8시에 갔더니 줄이 너무 긴 거예요. 이 안내도 안 해주고. 그런데 아기들은 그때 자기 시작합니다. <laughs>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여서 간 거거든요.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그런데 짜증이 날 법은 한데, 근데 또 잘라고 미리 좀 재우고 갔지만 그래도 애들이 졸렸고 짜증나고 덥고 이런데, 아빠로서 저는 아이들과 줄 서 있는 그 2시간을 그리고 나서 뭘 봤어요. 뭐 너구리가 뭐 쓰레기통에다가 쓰레기 던지는 거 이런 거 봤습니다. 아주 별거 아니었습니다. 세계 유일의 뭐 가지 마십시오. <laughs> 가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돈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렇게 정말로 비싸게 갔거든요. 그런데 그 시간, 2시간이 동물을 봤을 시간보다 우리 아이들과 2시간 그 줄 서서 있던 시간이 지금도 생각하면 가장 큰 추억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가위바위보하고 놀았거든요. 그래서 스웨덴에서 온 사람, 멕시코에서 온 사람 이런 사람들이 앞뒤로 있었는데 다 우리 아이들 보고 즐거워했어요. 사실 거기 안 가고 우리 집에서 했을 수도 있는데, 엘리베이터에 만약에 갇혀보신 적 있으나요? 저는 엘리베이터에 갇혀본 적이 있습니다. 옛날에 한국 아파트에서 2시간인가 그 안에 있었는데 무서웠습니다. 불도 꺼지고 어떤 아저씨도 한 명 있었고 제가 초등학교였는데 곧 그때 국민학교였었는데 근데 너무나도 암흑 속에 있는 무서운 상황이죠. 근데 만약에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연예인이 같이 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오래, 오래 고장나라 이럴 수도 있겠죠. 사실 그래서 감사는 조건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모든 곳에서 당연히 해야 되는 게 감사가 아닐까. 그런데 왜 제가 아빠로서 기뻐야만 하는가? 왜 아빠로서 기뻐야만 하는가? 이것은 내가 기뻐하지 않으면 아이들이 사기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애기들 키울 때는요, 애기들은 뭐가 좋고 뭐가 나쁜지 잘 모릅니다. 예를 들어서 가격을 잘 몰라요. 5,000원짜리 국밥집에 가는지 15,000원짜리 설렁탕집에 가는지 그 가격을 애기들은 잘 모릅니다. 그냥 엄마가 맛있다고 그러면 그 집이 맛있는 줄 알고요. 엄마가 불평하면 그 아무리 비싼 음식이라도 음식이 안 좋은 줄 압니다, 아이들은. 그래서 원래 치즈도 아주 비싼 유럽 치즈는 아주 맛이 없잖아요. 근데 엄마가 오, 이 치즈 너무 맛있다 그러면 애들은 그 치즈의 입맛이 바뀝니다. 그 치즈로. 그게 아이들이 엄마를 믿고 세상을 배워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과 우리 속장님들과 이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영의 아버지고 영의 어머니고 영의 초신자들을 이끌고 가는 건데, 먼저 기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보이면 그 아이의 미래가 바뀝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름까지 바꾸고 달려가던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많은 아픔과 방황을 보고 너무너무 속상했을 겁니다. 너무너무 속상해. 저도 우리 중고등부 아이가 교회에 안 나온다고 그러거나 <laughs> 그러면 너무 속상해서 막 눈물이 나는데요. 그냥 속이 무진장 상합니다. 부모님도 속상했지만 어쩌면 제가 더 속상할지도 몰라요. 부모님은 교회 안 나와도 속상하지만 그래도 아이를 계속 보니까. 근데 저는 안 나오면 못 보잖아요, 그 아이를 <laughs> 영원히. 그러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거밖에 모르니까.
잘난 자식이 더 속썩인다고 고린도 교회는 정말 잘 나가는 교회였어요. 재능도 많고 부자 동네였고 고린도가. 근데 불평이 많았습니다. 불평이 많은 곳에는 꼭 분열이 따르고, 어느 정도였냐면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할 만큼, 지금 한국 교회처럼 이렇게 불평이 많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바울이 내가 너의 교회를 창립했다, 내가 너의 아버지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단합하라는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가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모든 인류가 좋아하는 사랑에 대한 노래이죠. 고린도 교회는 우상숭배를 해서 제사 드린 음식 때문에 먹느냐 마느냐 싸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성적으로 너무 문란한 생활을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거꾸로 완전히 금욕주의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또 당파도 있고 교회 내에 가진 자와 안 가진 자 사이에서 차별도 있었어요. 그리고 오죽했으면 자신이 개척한 교회인데도 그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아기들과 같아서 지금은 음식을 먹을 때가 아니라 젖을 떼지 않은 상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쯤 되면 그냥 포기하고 해산시키고 싶었을 그런 속상한 마음인데, 그리고 엄중히 꾸짖기만 했을 수 있는데, 근데 어느 한쪽의 손을 들어주고 나머지를 쫓아낼 수도 있는데, 그런데 서신을 보내서 너희들 그렇게 싸우면은 예수님이 오실 것이 두렵지도 않느냐 이렇게 혼낼 수도 있는데, 그런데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 이미 받은 것을 깨달아 감사를 드립니다. 너희에게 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린다라고 시작하는 고린도전서 4장부터 9절은 감사의 편지라는 그런 내용으로 그 속에는 복음도 압축되어 있고 여러 가지가 이야기가 있어서 그곳에서 우리가 목자의 자세는 어때야지 되는가, 우리가 어떻게 두 발로 서야지 우리 자식들이 우리를 잘 따라올 수 있고 행복해질 수 있고, 우리가 임원으로서 장로님으로서 전도사로서 또는 선생님으로서 어떻게 서야지 우리를 따르는 아이들이 또는 우리를 따르는 다른 초신자들이 주님 앞에서 영광을 돌리고 충만한 풍족한 미래를 가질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읽어보면 언변과 지식을 비롯해서 모든 면에서 풍족해졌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이 언변과 지식이 가장 큰 고린도의 문제입니다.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이 말을 잘하고 또 지식이 많다고 스스로 교만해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것을 꾸짖지 않고 그것 또한 주님의 은혜다.
그리고 그 은혜가 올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 그리스도의 복음이다. 간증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우리에게 은사가 충만한 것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문제가 많다고 계속 바울한테 온 편지의 답변을 지금 하는 건데, 고린도전서로. 근데 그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감사할 수 있는, 오히려 뒤집어서 생각을 한 겁니다. 자녀들에 대한 고민, 일터에 대한 고민, 직장 상사에 대한 고민, 또는 인간관계의 고민, 고민이 생기는 시점까지 오는 순간 이미 우리는 감사의 끈을 놓고 있었기 때문에 그 고민이 생긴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원래 좋은 콜레스테롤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죠. 좋은 콜레스테롤은 몸에 좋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안 좋은데, 걱정도 좋은 걱정이 있고 나쁜 걱정이 있습니다. 고민도 좋은 고민이 있고 나쁜 고민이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정글 속에서 사자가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호랑이가 하는 고민, 사자가 하는 고민은 오늘 뭐 먹을까? 뭐 먹을 거 없나? 그런 고민인데, 토끼가 하는 고민은 오늘 사자 없나? 어떻게 살아남나? 어떻게 피하나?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사자와 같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오늘 어떤 좋은 일을 할까? 누구를 섬길까? 누구를 전도할까? 오늘 무엇을, 어떤 좋은 말을 해줄까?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을까? 아, 그 사람 꼴도 보기 싫은데 어떻게 하면은 눈을 안 마주칠까? 이러면 안 됩니다. 그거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모든 기도는 사실은 감사의 기도여야 됩니다. 걱정도 좋은 걱정이 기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기도가 돼야지, 이게 웬일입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 이미 그때까지 오려면 이것이 하나님이 신뢰하는 자는 감사를 하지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모르는 자는 혼자 걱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미 받은 것을 알고 범사에 감사하는 바울의 목자의 마음을 가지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굉장히 특이한 게 이 집에서 또 다시 이 말씀 한번 읽어보시면 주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을 미리 감사합니다. 왜냐하면은 보이거든요. 어떻게 되는지. 시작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데부터 시작이 됐죠. 왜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한테 받아들이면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지 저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자격이 안 되는데 나를 주님께서 받아주셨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어느 누구도 저 사람은 자격이 됐냐 안 되냐를 내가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까지도 받아주셨는데 누구를 못 받아주겠습니까? 우리가 십자가에서 예수님 옆에서 있다가 마지막 순간에 하늘나라로 같이 가게 된 그 강도를 질투하는 분들이 있어요. 평생 죄 짓다가 나중에 5초 만에 구원을 얻었다. 질투해서는 안 되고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도 그런 존재인데요. 우리가 받을 은혜는 수만 년 영원히 있을 건데 고작 몇십 년 살고 주님을 만난 거죠. 그래서 주께서 행하실 것을 미리 믿고 은혜가 충만하여 주님이 오실 것을 기대하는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감사는 어떤 효과가 있냐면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을 미리 예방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에 감사로 꽉 차면 나쁜 게 보이질 않습니다. 탓할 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원래 우리가 이런 게 있죠. 결혼하기 전에는 콩깍지가 쓰여서 다 좋게 보이다가 결혼하고 나면은 자꾸 하나 코 고는 것부터 시작해서 자꾸 하나 양말 어떻게 벗는지 뭐 자꾸 뭔가 하나씩 카드빚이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되고, 자꾸 뭐가 되는데, 그러면은 견딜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원래 결혼하기 전에는 여러 가지를 잘 나쁘게, 최대한 나쁜 게 뭐가 있나 보고, 일단 결혼을 하고 나면 무조건 좋은 걸 보려고 노력을 아주 그냥 사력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밑에 있는 아이들, 우리에게 주님께서 맡긴 성도들 보면 좋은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 아이들이 또는 우리 성도가 예수님을 믿겠다고 그나마 문을 이렇게 들어와서 같이 찬양하는 시늉을 내는 것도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저 친구 어제 술 먹는 거 봤는데 오늘은 예배드리네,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알았던 거죠. 고린도전서 13장도 그랬지만 감사는 우리를 화목케 하는 힘이 있고, 우리가 화목하여 생각의 전환이 돼서 화목해지면 우리는 기쁨의 원천이 될 뿐만 아니라 하늘에는 영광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번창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전쟁터에서도 감사하는 자가 살아남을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불평하는 자보다. 불평해서 서로 싸우면 이미 끝났죠.
세 번째로 바울은 끝까지 감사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실하기 때문에. 좋은 목자는 절대로 양떼를 탓하지 않습니다. 좋은 부모는 아이가 똥 쌌다고 탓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노아 똥도 예쁘네 이럽니다. 뭐 예쁘겠어요? 우리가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향하고 있다는, 죄로 얼룩진 세상에서 길과 진리의 생명의 길로 나간다는 것을 양떼들이 알게 해야 되고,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편가르기를 하거나 싸움을 붙이고 재밌어하거나 아니면 본능적으로 인간은 자기 편을 만들려는 속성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눈을 돌려 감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놀랍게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된다. 저는 여기서 뒤통수밖에 못 봤지만 우리 임원분들 여기서 노래하는데 그리스도의 몸을 본 것을 느꼈습니다. 찬양도 성가대보다 노래는 잘 못하지만 근데 천국에서 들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화목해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그리고 부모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 아이들이 화목한 거죠. 가장 슬퍼한 것은 다 큰 아이들이 상속 때문에 싸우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 마치겠는데요. 감사는 화목을 낳고 화목은 그리스도를 몸이 하나가 되게 은사가 충만하고 결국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진정한 fellowship, 교제를 이루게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우리가 복음의 은혜를 회복하고 미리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고 끝까지 감사해야 되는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사실 저도 감사할 일만 있겠습니까? 그러나 감사할 일만 있다고 생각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우리 청년들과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기뻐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아이들 성장하는데 고민되는 거 있으면 부모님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너무나도 기쁨 속의 행복함을 보면 아이들이 궁금해서라도 결국 하나님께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하시는 대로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하루하루를 너무나도 행복한 우리 아이에아 교회를 만드시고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너라서 좋고 나는 나라서 좋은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